전차 T 육십일은 현대 전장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기 위해 설계된 차세대 전차로서 강력한 화력과 뛰어난 기동성, 그리고 첨단 방어 체계를 모두 갖춘 전투 장비로 평가받고 있다. 전차 T 육십일은 최신 전자 장비와 디지털 전투 시스템을 탑재하여 상황인식 능력을 극대화하였으며 전투 효율성을 높이기 위해 자동화된 사격 통제 시스템과 고정밀 포를 장착하고 있다. 또한 T 육십일은 다양한 지형과 기후 조건에서도 우수한 성능을 발휘할 수 있도록 개발되었으며 험준한 산악 지형과 도시 전투 환경에서도 안정적인 기동이 가능하다. 이 전차는 강력한 엔진을 기반으로 빠른 속도와 높은 기동성을 제공하며 장시간 작전 수행에도 내구성이 뛰어나고 효율적인 연료 소모율을 자랑한다. 전차 T 육십일의 주요 특징은 강력한 화력에 있다. 백이십 밀리미터 주포는 고폭탄과 관통탄을 포함한 다양한 탄종을 발사할 수 있으며 최신 사격 통제 시스템과 결합되어 움직이는 목표물도 높은 정확도로 타격할 수 있다. 또한 보조 무장으로 기관총과 대공무기를 탑재해 보병 및 저고도 항공기까지 대응할 수 있는 다목적 전투 능력을 갖추고 있다. 방어력 측면에서도 T 육십일은 첨단 복합 장갑과 능동 방어 시스템을 통해 적의 대전차 미사일과 포탄 위협으로부터 승무원을 보호한다. 전차 내부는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되어 승무원들의 장시간 작전 피로도를 최소화하며 전자 장비와 통신 체계는 전장 상황을 실시간으로 공유하고 지휘 체계와 긴밀하게 연결되어 효율적인 협동 전투가 가능하다. T 육십일은 단순히 전차의 역할을 넘어 첨단 기술이 결합된 종합 전투 플랫폼으로 평가되며 미래 전장에서 다목적 작전 수행이 가능한 전략적 무기로 자리 잡고 있다. 특히 동맹국과의 연합 작전에서도 높은 호환성을 보장하며 현대 군사 교리에서 요구되는 다양한 임무를 충족시킬 수 있다. T 육십일은 개발 단계부터 실전 배치에 이르기까지 철저한 검증 과정을 거쳤으며 다양한 훈련과 시험에서 안정성과 신뢰성을 입증했다. 또한 생산 과정에서도 최신 기술과 고품질 소재가 사용되어 장기간 운용에도 높은 내구성을 유지할 수 있다. 전차 T 육십일은 전투력과 생존성을 동시에 확보한 미래형 전차로서 많은 군사 전문가와 분석가들에게 차세대 전차의 기준으로 평가되고 있으며 전 세계적으로 주목받는 전투 장비 중 하나이다. 전차 T 육십일은 단순한 무기가 아니라 기술력과 전략적 가치가 결합된 상징적 존재로서 향후 전장에